희토류를 비롯한 희유금속은 총성 없는 전쟁이라 불릴 정도로 국가마다 치열한 확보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희토류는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의 필수적인 요소여서 우리 정부 역시 수급을 위한 대책 마련에 분주한 상황입니다. 휴대폰과 노트북 등 IT 부품의 필수 요소인 희토류. 최근 전기자동차 개발 붐과 함께 차세대 성장 동력에 반드시 필요한 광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총성 없는 전쟁이라 불리는 세계 각국의 희토류 확보전이 계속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다량의 희토류를 보유하고 있는 중국의 수출 통제로 지난해부터는 수급 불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올 상반기 희토류 수입 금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384%나 증가했습니다. 이에 지식경제부는 희토류 확보를 위한 대책 마련 계획을 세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정부의 해외 자원 개발을 통해 국내 수요의 2배 물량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전기자동차 등의 성장 동력에 긴요한 희토류의 안정적 확보를 위해서 정부는 우선적으로 해외 자원 개발을 통해서 물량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금년 중으로 남아공에서 국내 수요의 약 2배에 달하는 희토류를 확보할 계획이고요. 베트남, 몽골, 이디오피아 등에서도 공동 탐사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희토류 개발을 위한 검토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현재 충주와 홍천 등지에서 희토류 광체가 확인돼 탐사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는 2013년이면 매장량 평가를 통해 개발과 생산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식경제부는 중장기적으로 희토류 비축 사업을 꾸준하게 추진해 2014년까지 1,500톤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itstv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